네, 오늘은 화법과 작문 시험 범위 안에 들어가 있는 극·수필 여섯 번째 이제 차범석의 불모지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218에서 219페이지 그리고 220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이제 본문, 원래 하던 대로 본문 해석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극·수필 갈래이기 때문에 이게 시나리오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등장인물이 최노인, 경운, 그리고 뭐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의 각각의 특징 혹은 말투, 어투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써가지고 이제 읽으면 되고요. 여기서 좀 알아야 되는 부분이 보기 이제 문제 3번에 보시면은 문제 3번에 이제 3번 선지에 경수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불모지라는 책에는 경수가 나와 있지 않아요. 이 본문만 따는 것에서 경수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이 불모지에 대해서 그냥 전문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노인은 전통적인 이제 가치관을 고수하는 사람이고, 여기서 경운은 이제 유일하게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사람 중에서 경재, 이 사람은 아들인데 이 아들이 최노인에게 약간 이쁨을 받는 그런 사람이고, 마지막에 경애가 나오는데 이 경애라는 사람은 자신이 영화배우가 되겠다는 허황된 꿈을 안고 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최노인은 전통적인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고요. 경운, 이 사람은 여자입니다. 이제 유일하게 돈 버는 구성원입니다. 그리고 경재는 학생인데 최노인이 믿는 사람이라고 좀 바꿀게요. 그러니까 예쁨을 받는다, 믿음을 받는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 경애는 허황된 꿈, 영화배우가 되겠다는 허황된 꿈을 꾸는 인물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에 경수라는 인물이 누구냐? 이 경수는 이 최노인 가족의 첫 번째 아들인데요. 이 경수라는 사람은 사업을 여러 번 하는데 매번 실패해가지고 나이가 30이 먹었지만 이제 친구들 가서 놀러다니는 그냥 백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미리 스포를 하면은요, 이거는 비극적으로 끝나요. 이 이야기는 전문을 읽어보면은 비극적 결말을 맞이하는데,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이 창작 배경이 1950년대 근대 파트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1950년대에서는 여러 가지 과한 과도기적 상황이 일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1950년대 근대에서 이런 인물들이 갖고 있는 어떤 한 상황, 그러니까 국가나 여러 가지가 발전이 됐는데 거기에 따라가지 않고 전통적인 상황을 이제 얘기하는 그런 극·수필 갈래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경혜는 나중에 죽습니다. 경혜는 나중에 이제 자살을 해가지고 결국 죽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 불모지를 전문을 읽어보면 좋긴 한데 그냥 스포식으로 알려주면은 비극적 결말로 끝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사는 이렇게 다루고요. 이제 최노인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노인. 사실이야. 빌어먹을 것. 무슨 집들이 저 따위가 있어. 게다가 저것들 등쌀에 우리 1년 12달 햇볕 구경이라곤 못하게 되었지. 당신도 알겠지만 옛날에 우리 집이 어디 이랬소. 경훈. 아버지도 세상이 밤낮으로 변해가는 시대인데요. 그래서 세상이 밤낮으로 변해가는 시대인데요 라고 이제 밑줄을 치면은 이 경훈의 입장에서는 보면은 세상이 바뀌는 거, 이제 세상이 변화를 하는데 이거는 전통적 가치관과 대립되는 것이요. 변하는 것도 좋고 둔갑하는 것도 상관하지 않지만 글쎄 염치들이 있어야지. 염치가 이제 여 문장이 아주 중요한 문장인데 최노인은 이런 세상 변화에 대해 불만을 품고 있진 않아요. 보시면은 변하는 것도 좋고 둔갑하는 것도 좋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변화에 대해서는 다소 긍정적인 측면을 갖고 있지만 염치를 좀 중요시하죠. 이 염치는 이제 좀 뭐라 하지? 여기서 나오는 어떤 한 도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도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요? 객관 놈들이 돈을 벌었으면 벌었지 온 장한 사람들에게 내보라는 듯이 저 따위로 층층이 쌓아 올릴 줄만 알고 이웃이 어떻게 피해를 입고 다니는지 모른단 말이야. 피해라뇨. 저기 심어놓은 화초며 고추모가 도무지 자라질 않는단 말이야. 아까도 들여다보니까 고추모에서 꽃이 핀 지는 벌써 오래전인데 열매가 잘 열리지 않잖아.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봤더니 저 멋없는 것이 좌우로 탁 들어 막아서 햇볕을 가렸으니 어디 자라날 재간이 있어야지. 이러다가 땅에서 풀도 안 나는 세상이 될 거다. 말세야 말세. 라고 최노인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최노인 일가가 좀 살고 있었어요. 대충 여기서 최노인의 일가가 살고 있었는데 어떤 한 고층 빌딩 같은 것들이 들어서면서 이제 여기에 막는 거죠.
그러니까 화단 쪽에서 꽃이 피는 거가 이제 빛을 받아야 되는데, 이런 빛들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건축물들이 지어지면서 이 최노인들이 피해를 입은 거죠. 이 피해를 염치가 있어야지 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원 아버지도 이놈아 뭐가 우스워. 지금 세상에 남의 집 고추밭을 넘어다 보며 집을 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옛날에 그렇지 않았어. 그래서 옛날에 그렇지 않았어 라고 또 전통적인 그 가치관을 계속 주장을 하고 있죠. 옛날 일이 오늘 와서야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오늘은 오늘이지. 역사는 강처럼 쉴 새 없이 흐르고 인생은 뜬구름처럼 변화무쌍하다는 이 엄연한 사실을, 이 역사적인 사실을 똑바로 볼 줄 아는 사람만이 자신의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는 사실을 최소한도로 아셔야 할 것입니다. 에헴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경제가 얘기를 했죠. 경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 경제는 겉보기에는 최노인을 약간 비꼬는 이제 말투로 얘기하고 있는데, 이 경제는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냐면은 자기 할 말을 다 하는 사람, 즉 똑부러진다는 거죠. 이런 면 때문에 이 최노인이 경훈이라는 사람을 이제 좀 총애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경제의 말에서 이 역사적인 사실을 똑바로 볼 줄 아는 사람만이, 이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은 이런 변화의 과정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제, 절 보기 싫으면은 중이 나가죠. 그래, 왜 그건 또 묻는 거냐? 저게 배를 실으니 우리가 떠나야죠. 뭐라고? 라고 이제 했습니다. 경제가 여기서 어떤 한 드립을 좀 쳤는데, 저를 보기 싫으면은 중이 떠나가자. 중이 떠나간다. 그러니까 이 절이 우리가 가고 있는 이제 알고 있는 그런 절이고, 이 중은 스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스님들 입장에서 절이 마음에 안 들면은 스님이 떠나가는 거죠. 이거를 빗대어서 이 집 환경이 마음에 안 드니까 우리 가족이 떠나가자 라는 말로 했습니다. 하지만 최노인 성격상 전통적 가치관을 추구하니까 이거에서 반대를 당연히 하겠죠. 시외로 가면 후생주택이 얼마든지 있대요. 집값도 싸고 무엇보담도 터전이 넓어서 화초며 채소 얼마든지 심어낼 수 있을 거예요. 공기 좋고 조용하고 집집마다 맑은 우물이 있고 아주 멋지게 살 수 있대요. 참 창녕인데도 지금 들어있는 집을 팔고 그 후생주택에 옮긴답니다. 참 그렇게 가고 싶걸랑 따라가 살구려. 난 이 집에 있었으니 이 집에서 죽을 테니까. 그래서 여기가 서울 중시 극수필, 이 극수필의 배경이 50년대 시간이 이제 1950년대 근대고, 장소는 서울 종로 공간적 배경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서울 종로가 서울의 중심부니까 이 외곽에서 후생주택이라는 게 있는데 경제 입장, 경제는 이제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면은 우리 이제 밭일 하는 거 채소 이렇게 했던 거 안 가리고 잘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이제 부인도 좀 거들어줬죠. 경제를 여기로 가자 했는데 최노인은 아니다, 나는 이 집에서 살 거다, 난 이 집에서 왔으니까 이 집에서 살 거다라는 전통적 가치관을 좀 추구하는 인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원자탄 고집 폭발이다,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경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경제는 자기 할 말 다 한다는 이제 다시 한번 캐릭터를 정확하게 증명하는 그런 대사죠. 여기는 좀 읽어볼게요. 하며 급히 뛰어나간다. 이때 대문 안에 아침 목욕에서 돌아오는 경애 등장. 그의 손엔 목욕용 세수대야며 화장품이 들렸고 얼굴엔 콜드크림이 범벅되어 번지르르 기름이 흐른다. 머리는 핀컬을 감은 채로다. 라고 경애가 등장합니다. 미스코리아가 돌아오시네. 까불어. 도대체 큰 누나는 언제 영화에 출연하는 거예요? 가까운 장래. 혜성처럼 나타난 뉴페이스 최경애 양인가? 한국의 킴 노박이다. 경제랑 경애의 말투에서 경제가 경애한테 약간 비꼬는 식으로 말투를 했죠. 아빠한테도 얘기했는데 자기 누나한테도 미스코리아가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이 경애한테 미스코리아. 그리고 옆에 뭐 영화배우, 영화 출연이라고 나와 있는 걸 보면은 경애가 허황된 꿈을 갖고 영화배우라는 꿈을 갖고 있는 이제 사실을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뭐 한국의 킴노박이다라고 이 당시 유명하던 그냥 영화배우의 이름, 미국 영화배우 이름을 이제 인용을 했습니다. 경제가 한우님 맙소다 최호박이 아니되었으면 이라고 이제 비꼬는 거죠. 또 킴노박이 아니고 최호박이라고. 아니 이 녀석이 경제를 놈은 어디 가든 제 밥벌이는 할 거야 라고 만족한 웃음, 여기 만족한 웃음에 좀 밑줄을 치면은 최노인은 경제에 대해서 이제 비판적인 생각을 갖고 있지 않아요. 경제가 최노인 보고 최노인을 계속 까고 최노인에 대한 어떤 비꼬는 말투를 계속했지만 최노인은 경제에 대해 이제 우호적인 태도를 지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좀 경한 편이죠 라고 어머니가 이제 도와주고 있죠. 그래도 밤낮 익모초 씹는 상판보단 낫지. 이 집에 누구처럼. 이 밤낮 익모초 씹는 쌍판은 경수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최노인은 경수에 대해 대적적인 인물이고 여기는 우호적인 역할을 합니다. 경훈이랑 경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우호적인데 경애랑 경수에 대해서는 좀 대적적인 인물이에요.
보시면은 경수 녀석은 어젯밤에도 안 들어왔지. 어디 친구네 집에서나 잤겠죠. 제 집과 남의 집 분간도 못하는 놈이 어디 있어. 내버려 두시구려. 어디 그 애에게 그런 재미 없어서야 없어서야 되겠수. 어머니가 이제 경수를 좀 보호가 아니고 약간 감싸주는 두둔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재미? 지금 우리 형편이 재미를 보기 위해서 살아갈 팔자야. 그렇지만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 마음대로 안 되니까의 이유는 이 시대 상황 속에서 취업을 못한 어떤 한 상황입니다. 취업난을 겪고 있어가지고 이 엄마의 입장에서는 두둔을 하고 있고요. 최노인의 입장에서는 비난을 하고 있죠. 당신은 좀 잠자코 있어. 사람이랑 이제 이 뒤에 따라서 좀 읽어볼게요. 하고 소리를 벌컥 지른다. 경우는 빨랫줄에다 빨래를 널며 눈치만 보고 경혜는 재빨리 건너방으로 넘어간다. 문제를 보시면요. 이 등장인물이 뭐 퇴장했다라는 이제 선지가 어디선가 하나 나오는데 보시면은 경혜가 재빨리 건너방으로 갔다 했습니다. 즉 건너방. 건너방 맞죠? 건너방. 건너방으로 갔어요. 이거는 퇴장이 아니라 단순히 옆에 있다는 소식이죠. 그러니까 경혜가 그 무대 안에 있다는 소리예요. 사람이란 양치가 있어야 하는 법이야. 그래서 양치는 여기 염치, 최노인이 또 중요하게 얘기하는 염치가 여기 들어가 있죠. 제놈이 군대 갔다 왔으면 왔지 놀고 먹으란 법은 없어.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내일 모레 30고개를 바라보는 녀석이 취직이 안 된다 핑계를 치고 비슬비슬 놀고만 있으면 돼. 첫째로 경훈이 미안해서도 그럴 순 없지. 이제 경수를 또 비판을 하고 있죠. 군대도 갔다 왔는데 너는 취직도 못한다. 근데 경훈, 얘가 여자애라 했죠. 얘는 이제 공장에서 일하는 여자인데 자기 동생도 일을 하는데 첫째로서 백수인 게 부끄럽지도 않냐라고 간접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훈이가 그래서 아이 아버지도 오빠인들 속조차 없겠어요. 아무리 일자리를 구하려 해도 안 써주는 걸. 사회가 나쁘지 오빠가 무슨 잘못이에요. 사실이에요. 라고 엄마가 또 이제 두둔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버지 외에 경훈과 이제 어머니는 경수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태도지만 최노인은 이제 경수를 이해하지 못하는 태도를 갖고 있죠. 보시면은 아무리 일자리를 구하려 해도 안 써주는 걸이라고 해서 이 당시 사회상에서 또 볼 수 있는 취업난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1950년대라는 배경을 알고 이 스토리를 좀 읽다 보면은 대충 어느 정도의 내용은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사실이야? 나이 어린 누이가 그 불쑥 같은 인수공장에서 온종일 쭈그리고 앉아서 활자 줍는 노동으로 벌어들인 쥐꼬리만한 한 월급에만 의지하는 것이 사실이란 말이야. 나도 가게 전과나 같이 세가 낸다면 이런 소리도 하지 않지. 하지만 골목 안 똥개까지 신식만을 찾는 세상이라 사모관대나 원삼 쪽돌이 따위 이제 소꿉장난으로 아니 장사가 안 돼야지. 지난 봄철만 하더라도 꼭 네 번밖에 안 나갔지 뭐야. 이럴 때 그 신식 나이롱 면사포나 두어 벌 장만하면 또 모르지만 이라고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노인의 직업이 좀 나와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옛날 결혼 한복 대여점, 그러니까 결혼 상품 대여점인 걸 알 수 있죠. 이 근거가 이제 쪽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근거가 쪽돌이. 그러니까 이제 시대가 또 변화했잖아요. 1950년대 근대 좀 개화기 이제 과도기죠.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옛날에는 신식, 아니, 옛날에가 아니고 지금에서의 신식을 좀 찾는 결혼 문화가 있겠죠. 즉 우리가 지금 결혼하면 생각하는 그런 정장 혹은 드레스 같은 게 신식이고, 옛날에는 연지곤지 찍어가지고 했던 그런 이제 옛날식 결혼에 대한 장사 혹은 그러니까 대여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신식이 계속 등장하니까 최노인의 직장도 사라진 거겠죠. 그러니까 유일하게 돈 버는 사람이 경훈이, 나머지는 다 돈을 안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직장도 사라져가지고 자기 경훈이가 계속 돈을 버는데 경수는 돈을 안 버니까 이 최노인 입장에서는 이제 화가 난 거죠. 그리고 이 신식 결혼이 계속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점차 이게 전통이 내려가고 신식이 올라가는 건데, 이거를 비유한 게 있죠. 바로 똥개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면 골목 안 똥개까지 신식만을 찾는 세상이라고, 이 똥개도 신식을 찾는데 어떤 사람이 이런 구식을 찾을 거냐 해서 자기 경험도 좀 있어요. 보면은 지난 봄철 하더라도 해도 네 번밖에 안 나갔지 뭐야. 그래서 이 옛날 결혼 상품의 대여점에 온 사람이 4명밖에 없었다는 거죠. 아버지 조금만 기다리세요. 제가 최신식 미제 면사포를 사올 테니까요. 여기서 미제는 미국 상품을 얘기합니다. 원조를 갖고 있던 시기라 미국 상품이 좀 값비싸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면사포라고 하면은 이제 신식 물건. 이건 경혜가 얘기했는데, 경혜가 자신이 영화배우가 되면은 돈을 많이 벌 거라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내가 나와가지고 돈을 정말 잘 벌 테니까 이제 걱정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최노인의 반응이 좀 시덥지 않죠. 네 말은 이제 콩으로 메주를 쓴다도 안 믿겠다. 실제로 메주는 콩으로 쓰죠. 하지만 이런 당연한 사실을 안 믿는다고 해가지고 대적관계, 즉 불신한 좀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네가 활동사진 배우가 되기를 기다린다간 엉덩이에 없는 꼬리가 나게 생겼어. 그러니까 너무 많이 기다렸다라는 이제 뜻을 비유적으로 나타나 있죠. 두고 보세요. 오늘은 꼭 무슨 기별이 있을 테니까 라고 이제 본문이 끝납니다. 그래서 뒷내용을 아까 얘기했듯이 뒷내용 한번 얘기를 하면은 경수는 계속 사업을 했는데 실패를 하고 경혜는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비극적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좀 간단하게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전통적 가치관을 좀 중요시 여기는 최노인이 있고 이제 나머지는 신식 가치관을 좀 추구하는 어떤 사회가 있는데 이 최노인이 전통적 가치관에 대해서 이제 고수를 하지만 변화도 이제 인정을 합니다. 변화도 괜찮고 어떤 둔갑도 괜찮다. 하지만 염치가 있어야 된다. 즉 자신에 대한 구역에 침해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경우는 이제 돈을 버는 이 가족에서 유일하게 돈 버는 구성원으로 세상 변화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인 거죠. 경재는 학생이면서 최노인한테 이제 총애를 받는 사람인데 자기가 할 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이제 캐릭터가 부여가 돼 있어가지고 최노인이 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경훈이 총애를 받는 게 아니고 경재가 총애를 받죠. 그래서 이 경재가 나중에 큰 사람이 될 거다라는 기대가 품고 있습니다. 최노인에게. 경혜는 이제 최노인과 대적되는 사람인 거죠. 허황된 꿈을 갖고 있고 이제 그 꿈은 영화배우로 당연한 사실도 못 믿게 되는 그런 이제 최노인에 대한 말이 나와 있었죠. 그런 걸 보면은 경혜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수는 이제 이 스토리상에는 없지만 설정으로 얘기를 하면은 어떤 백수임을 알 수 있죠. 그 증거가 이제 뭐 경수 녀석은 어젯밤도 안 들어왔지라고 해가지고 친구와 놀고 먹고 하는 그런 캐릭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적 배경은 1950년대 근대 과도기적 상황으로 이제 묘사가 되고, 공간적 배경은 서울 종로. 그 이유는 이 서울 종로에서 여러 가지 산업주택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등장을 하면서 점점 전통적으로 고수하던 사람들이 밑으로 빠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걸 후생주택으로 빠진다 했죠. 그래서 서울 종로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제 그냥 스토리적 측면 말고 극수필의 관점, 극수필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보시면은 지시문이 있죠. 뭐 웃으며 이런 것도 있고, 또 인물의 퇴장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인물의 퇴장은 나타나지 않고, 과장된 표현, 과장된 표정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지시문들이 많죠. 그래서 이런 지시문들도 좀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본문 분석을 다 해봤는데 다음에는 이제 문제를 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